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림의 보탬이 되는 전통이 스며들어 있는 아이템을 만드는 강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동궁마마 반갑습니다.
네. 저번에 저희 에코백 만들었죠, 선생님?
음, 네, 지난 시간에 고운 한복을 이렇게 예쁘고 근사하게 만들었어요.
네. 이거 막 안 들은 것처럼 너무 가벼운데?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쁘고 고급스럽고.
음. 밋밋한 옷을 살려주는 에코백입니다.
강원장님, 오늘은 어, 에코백 이렇게 어머님한테 선물 드리면서 어머님한테 또 어버이날도 다가오고 하니까 카네이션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거기에 적합한 카네이션 색깔 있는 한복 있을까요?
음. 맞아. 아. 음. 아, 이 꽃분갈이 딱 카네이션.
아, 네.
네. 요거 요거.
네네네. 네, 어, 보기만 해도 예쁜데 이걸 꽃으로 만든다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예쁘겠어요.
네, 근데 요, 요즘에는 이런 치마색을 또 잘 안 입기도 하고 마침 어버이날도 있고 해서 요 밑단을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laughs> 네.
네.
전체 길이를 십이 센티미터로 잘라줍니다. 양쪽에 일 센티미터는 깨끼 바느질 방법을 사용해서 시접을 없애줍니다. 그래서 총 기장은 십 센티미터로 만들어 줄 거예요. 전에도 강원장이 깨끼 바느질 많이 보여드렸죠? 원단을 보시는 것처럼 반으로 주름 잡아서 접어서 그 반을 실로 묶어줍니다. 세로 십 센티미터, 가로 백이십 센티미터 원단을 잘라서 잘 주름 잡아가지고 반을 딱 접은 다음에 실로 묶어주시는 건데요.
음, 진짜.
이건 원단 두께에 따라 너무 많이 달라요.
네, 좀 힘들긴 해요.
그래서 조금 어렵더라고요.
그죠?
어, 예쁘다요.
예뻐요, 예뻐.
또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또 멋지고 근사한 작품이 또 하나 나왔습니다.
아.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높고 높은 말들 하지 마. 여러분, 말만 하지 마세요.
네, 말만 하지 말고 이렇게 어머니 가슴에 아버님 가슴에 달아드리세요. <laughs> 네.
카네이션 한 송이, 영원히 지지 않는 카네이션.
네, 너무 예쁘게 잘 나와서 만든 저희들도 너무 마음이 흡족한데요.
카네이션이 지지를 않고 평생, 평생 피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날은 가슴에 달아드리고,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이렇게 가방에 달아드리고, 네, 그러면 저만 쳐다보지, 보겠어요? 안 쳐다보겠어요? 어?
코사지에 이렇게 향수 뿌려가지고.
어, 네. 어머, 그러면, 네, 어, 다, 달아드릴게요.
자, 어머, 영희 엄마는 카네이션이 다시 들었나봐.
근데 자기 건 어쩜 이렇게 멀쩡해.
어머, 나는 일 년 내내 피었네. <laughs>
<laughs> 상황극도 이렇게 해봅니다. 아무튼 너무 물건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 네, 생산하고 싶지만 생각보다 <laughs> 네, 아니 근데 네,
너무 힘들지만 부모님께 이렇게 힘들게 피워낸 꽃 한 송이 여러분 선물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네. 어, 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서 힘든 것도 다 잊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번 어버이날 효도하시고 예쁜 꽃도 가, 가슴에 달아드리고 좋은 시간 되세요.
얘들아, 나 이거 하나 사줘라. <laughs>
잘 보셨나요, 여러분? 생각보다 실크를 꽃을 만든다는 게 쉽지 않은 과정이어서 중간 과정을 많이 못 담은 것 같아서 좀 죄송해요. 여러분, 그래도 우리 부모님께 예쁜 꽃 선물하고 같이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 가져보는 오월이 되었으면 좋겠어요.